플로리다 한 미군 기지에서 두 사진병은 평생 잊지 못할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진병 엘퍼트는 기지 상공에 갑자기 나타난 거대 발광체 네 개를 보고 깜짝 놀랍니다. 엘퍼트는 즉시 동료 스미스를 불러오고 두 사람은 함께 이 물체를 보게 됩니다. 당시 엘퍼트는 급히 장비를 가져와 한 장의 사진을 찍었는데 잠시 후 이 물체는 빠른 속도로 사라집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마이애미 해안경비대 항공기지에서 벌어진 일이었고 그날 촬영된 물체는 바로 미국을 넘어 전 세계적 뉴스가 됩니다. 당시 기지 상공에 나타난 것은 네 개의 초대형 발광체였는데 원반 형태처럼 보였지만 뭔가 많이 달랐다고 말합니다. 빛이 강해 세부 구조는 흐릿하지만 앞쪽이 두 갈래로 나뉜 듯한 입체적 형태가 확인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진은 당시 항공기지 전문 프레스급 장비로 촬영됐는데 고해상도 코닥 필름이었고 낮 시간이라 후레쉬 없이 찍었습니다. 촬영 직후 바로 공식 기록물로 분류, 최상부 블루북 라인까지 보고됐고 라이프지를 비롯한 대형 언론에서 집중 보도하며 빅 이슈가 됩니다. 이 사진은 나중에 다양한 컬러 버전으로 재현됐는데 보시는 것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맑은 대낮인데도 불구하고 물체가 비정상적으로 밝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보조 광원을 통한 비침으로 보기엔 밝기가 너무 응집적이고 그렇다고 이중 노출의 겹칩 흔적도 보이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블루북 프로젝트에서는 처음에 가로등 비침으로 결론 냈는데 낮시간 촬영이었고 당시 가로등도 켜져 있지 않았습니다. 보시는 것이 촬영이 이루어진 마이애미 해안경비대 항공기지인데 아직도 대부분의 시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건물이 바로 유력한 촬영 후보인 행정동인데 창을 통해서 탁 트인 주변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보고서처럼 낮에 가로등이 켜져 있었다고 해도 촬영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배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정도의 약간 구름이 있는 배경 밝기로 가정하면 네 개의 응집 광원을 연출하려면 과연 어떤 방법이 필요할까요? 단순한 실내 반사광이 아니라 고출력 지향성 광원이나 의도적인 다중 노출과 같은 특수 촬영 조건이 필요하다는 분석입니다. 그리고 만약 두 사람이 공모했다고 가정해도 이후 평생 동안 두 사람은 UFO 관련 어떤 이익 활동도 없었습니다. 여러 전문가 및 기관의 복수 검증을 충분히 받았고 블루북 외에는 현재까지도 어떤 확실한 반증도 없는 상태입니다. 에이아이 분석에서도 역시 과도한 광도를 지적하는데 결론적으로 물리적 구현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연적뿐만 아니라 인위적 구현도 어렵다는 것이고 크기가 다른 네 개의 V자 배열도 미스터리입니다. 결국 남은 것은 실제 거대 발광체라는 것인데 이것 역시 미해결로 남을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 사건이 발생하고 불과 삼 일 후에 워싱턴 국회 상공에 수십 개의 미확인 비행체가 나타납니다. 마치 마이애미 유에프오가 진짜라고 말하기라도 하는 듯 약 십 일에 걸쳐 같은 장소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데요. 더구나 형태, 광도, 배열 구조까지 비교해보면 두 사건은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 어려울 만큼 많은 공통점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마이애미 물체가 만약 실제라고 가정한다면 과연 어떤 종류의 물체로 봐야 할까요? 먼저 이 물체는 무작위로 흩어져 있지 않습니다. 간격이 거의 일정하고 완만한 V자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데 앞쪽이 가장 커 보이고 뒤로 갈수록 작아집니다. 굴뚝과 비교하면 어느 정도 고도도 있어 보이는데 근거리 반사라면 이런 원근 비율은 나오기 어렵습니다. 이 물체들은 전체적으로 구체 비슷하게 보이기는 하지만 자세히 보면 아주 묘한 형태를 보여줍니다. 평면적 느낌이라기보다는 통통한 입체적 느낌이 강한데 네 개가 서로 비슷하면서도 조금씩 달라 보입니다. 또한 확대해서 자세히 보면 입체적 느낌의 윤곽도 어느 정도 보이는데요. 먼저 왼쪽 앞쪽 부분이 벌어져 있는 듯한 아주 기이한 모습입니다. 중앙부는 대체로 둥글고 통통한 모습인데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복잡해 보이는 디테일입니다. 가장 단순하게 보면 딱 이런 느낌인데요. 위쪽에 있는 다른 세 개의 모습도 비슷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갈라진 부분들이 많다는 것은 풍선과는 맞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또한 반사로 보기엔 광도가 응집되어 있고 이중 노출로 보기엔 중첩 흔적이 보이지 않습니다. 원근이 정확하지는 않기 때문에 크기 추정은 어려운데 만약 실제 물체라면 수백 미터도 가능하다는 분석입니다. 밝은 부분은 일종의 보호막 또는 위장일 수도 있고 실제 모습은 다를 것이라는 의견도 있는데요. 이 사건은 칠십 년이 지난 지금도 명확한 결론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이 장면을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